안녕하세요. 친구특집 할 거예요. 근데 제가 오늘은 조금 여기서 네, 제가 오늘 이거 우드락본드로 젤리 만들 건데 준비물은 어디 갔니? 우드락본드, 물, 사인펜 필요하고요. 전 초록색 할 거고요. 일단 우드락본드 짜주시고 여기다가 초록색 사인펜 해주시고 그 다음 물을 부어요. 어떻게 부어야 되지? 확 부어지면 어떡하지? 여러분들은 그냥 맞춰서 하세요. 오, 이걸로 그 다음에 초록색 사인펜이랑 같이 이렇게 섞어줘요. 이렇게
믹스.
지금 방금 찍고 있는 사람이 친구예요. 저도 찍을 거니 저도 찍어줄 거예요. 근데 이 초록색이 너무 연하네요. 초록색이 잘 안 나왔어요. 아, 그 다음 휴지도 필요해요. 맞다. 휴지로 여기에 물이 되게 많아요.
물기를 제거해야 돼.
초록색 아직 안 묻었다니까요. 저기요.
이게 무슨 초록색이야.
그니까 아직 안 묻었다고요.
일단 물기를 제거하자.
알겠어요. 일단 물기를 제거해주세요. 왜 그러세요, 나? 어, 망했다. 아니요, 괜찮아요.
망했다.
괜찮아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물들여주세요. 근데
너무 한참 전에 짜줘서 손으로 만져도 아무렇지도 않아. 막이 생겼어.
어? 어? 이쁜 색 나왔다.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보이시나?
얘 손이 원래부터 빨간색 물감이 묻어 있었어요.
아, 나왔어? 응. 그 다음 동그랗게 해주시면 끝이에요.
이렇게 동그랗게 말리셔야 돼요.
네.
그럼 딱딱하게 되면서 잘리죠.
그 다음 제가 친구 거 찍어줄게요. 들어온 데가 나왔네요.
먼저 우드락 본드
준비물은 누락분 물 안 필요해?
물 필요해.
물 필요하고 이거 사인펜에서 이거 두 개만 바뀐 거예요.
이거 그 이거 아무거나 물감색 아무거나 그 다음에 우드락 본드 물 해주세요.
시작할게요. 소리 좀만 크게.
먼저 여기에다가 보라색 물감 조금이랑 보라색 물감은 원래 살짝 굳어 있어서 이 정도. 죄송합니다.
이거 보라색 물감이에요.
네, 물감이에요.
검은색 물감 같이 생겼어.
네, 이렇게 해서
안 보여, 안 보여.
꺼주세요.
아, 그냥 해, 그렇게.
네, 좀 검았죠? 좀이 아니라 많이요. 이것 때문에 오히려 좀 더 검해요. 보라색이 좀 들어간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 아니야, 점점 색 나와.
제가 좀 확대해서 화질이 안 좋아요.
이렇게 색깔을 다 낸 다음에 물을 뿌리셔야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시면 색깔 나왔죠? 이 색깔을
손으로 섞어주세요.
아니야, 너는 원래 이걸로 해. 자, 이렇게
휴지는 필요하고요.
전체적으로 됐어요.
됐지.
이것도 똑같이 물기 제거해주시면 젤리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방법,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의 아주 쉬운 젤리 만들기였습니다.
두 가지 방법.
이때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상으로 어, 마치
젤리 만들기 두 가지 방법으로 감사합니다.
어, 안 보이죠? 네. 어, 어 이거 이상한 거만 보이네. 죄송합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